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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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 편 말씀이죠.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예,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 예, 우리를 항상 바라보고 계십니다. 굉장히 예, 어려운 시국에 저희들이 살고 있죠. 특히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강해졌다라고 하면서도 예, 빈익비 부익부, 예, 부자들은 굉장히 편안하게 사는 대신에 조금 가난한 사람들은 오히려 살기가 더 어려워진다라고 말들을 하는 그런 시대, 아주 영적으로도 침체가 된 그런 시대입니다. 이럴 때 시편 말씀은 우리에게 큰 기쁨과 그리고 소망을 줍니다. 인생의 시련의 바람 앞에서 하나님만 붙잡고 그분의 도우심을 믿고 그 도움이 임한 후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말씀이 바로 시편 말씀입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모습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위로를 받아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축복, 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러므로 인하여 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도 있죠. 예, 본문은 인생 중 가장 강렬한 위험이라고 할 수 있는 전쟁 앞에서 올려지는 찬양입니다. 전쟁은 그 자체가 바로 생사의 이슈이죠. 네, 죽느냐 사느냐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임한 모든 사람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떨게 되는데 칠 절에 나오는 병거와 말은 적들의 무기와 힘을 뜻하는데 이 같은 적군의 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설 수 있겠나. 이것은 우리의 기도고 간증이 되죠. 가장 극심한 최악의 바람이 불 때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다면 예, 그 어떠한 바람 앞에서도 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환난 날에 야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더욱더 아주 적극적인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응답하소서 우리의 환난 날에 응답하소서 우리의 환난 날에 이렇게 시작되죠. 예. 환난 날에 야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필사적인 부르짖는 모습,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모습입니다. 환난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축복은 바로 어떻게 함으로? 부르짖음으로 인하여다. 고의적인 부르짖음이 아니라 삶 속에서 어찌할 수 없을 때 우리 비명지르죠? 그런 부르짖음. 타성에 젖은 믿음의 모습이 아니라 눈물로 부르짖는 모습입니다. 간절하게 부르짖는 모습이죠. 이제 시편 기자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즉시 인도하려고 합니다. 환난이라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부르짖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긴 하지만 아픕니다. 아프니까 예, 우리가 어찌하지 못해가지고 터져나오는 예, 그런 본능적으로 터져나오는 울부짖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예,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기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다는 것만도 우리는 축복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분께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해야 합니다. 첫째, 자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일 절에 환난 날에 야훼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신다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은 지금 자신의 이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도 우리가 너의 승리로 인하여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우리 길을 세우리니 야훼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 두시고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승리의 길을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칠 절 하반부에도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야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것이다 라고 노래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은 무언가 어떤 능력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나. 일반적으로 이름에는 그 사람에 대한 계시와 속마음의 컨텐츠가 담겨 있습니다. 동사, 동시에 성품의 컨텐츠와 부모의 소망도 담겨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와 또한 마음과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뜻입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죠. 그의 민족을 애굽 땅으로 구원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 사십 년 만에 돌아가는 과정을 많이 걱정했죠. 예, 백성들이 그의 정체성을 묻기도 할 것이고 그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물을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과 또한 그 비전에 대한 메시지와 그분의 컨텐츠에 대해서 그에게 질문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 질문들에 대해서 무엇으로 뭐라고 대답할지를 몰랐던 거죠. 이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예, 말해라. 나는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본이라 가르쳐 주시죠. 예, 하나님께서 스스로 당신의 이름을 모세에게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에 대대로 알게 되는 야훼, 즉 스스로 계시는 자라고 일러주시죠. 예, 이 세상의 우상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교과서에 기록해야만 우상의 개념이 되지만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예, 영원까지 항상 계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에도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실로 너희를 권고하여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잊지 않고 기필코 이루시고 만다.
이름의 의미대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언약이 신실한 하나님이다. 언약을 베푸시고 기어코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이다. 세상 사람들은 우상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언약을 세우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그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실 때 완전히 성취가 됩니다. 언약에 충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언약을 이루시고 그분의 이름대로 스스로 계시는 분이 되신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 그 이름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거다. 모세 당시에는 흐릿하게 알았지만 이제는 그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고 그 이름을 이루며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완성된 언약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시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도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물질은 없어요. 하지만 주어진 특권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서 능력을 예, 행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신약의 예수님 오신 이후의 축복, 그죠? 예. 이것은 능력 있는 기도, 우리만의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죠. 이 절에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하나님은 성소에서 도와주시는 분이다. 환난 날에 세상이 요동하는데 그때 모든 땅이 예, 변하고 모든 예, 것들이 다 산과 바다가 무너지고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요동하지 않고 성전에 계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곳에서 여전히 세상을 주관하실 것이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일 장에서 세상이 무너지는 모습과 세상의 모순을 기록합니다. 예, 그는 적들이 흥하는 모습을 보고 그것 때문에 불만을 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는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럴 때 오히려 믿음을 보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우리가 보일 수가 있어야 됩니다. 나의 믿음으로. 세상에는 하나님 없이도 성공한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 안 믿어도. 그렇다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고 감동을 할 것인가. 모든 사람들이 당하는 어려움과 아픔과 풍파가 몰려올 때 우리가 어떤 믿음을 예, 우리에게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가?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두 번째 대답을 하십니다. 오직 야훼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성전에 계시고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예배하며 인생의 기준을 찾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막막한 바다 위에 다닐 때 우리는 위치를 알 수가 없어요. 흉흉한 파도 때문에 우리는 더욱 방향을 인식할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방향을 잡을까? 하늘의 별을 바라보아야 되죠. 움직이는 바다 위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막을 여행하는 방법은 결코 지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사막의 그러한 그 landscape는 항상 바뀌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나침반을 끝까지 한 방향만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나침반을 가지고 다닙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바로 여기에 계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전쟁이 일어나도 오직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 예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늘 성전에 계시기 때문이고 지금도 예, 저와 여러분들 있는 이 성전에 좌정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전에 나오기를 잘 열심히 예, 해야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예, 그, 어, 생명 되시고 항상 예, 우리를 경배받으시기를 원하시고 항상 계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요동하는 세상에서 쓰러지지 않으면 오직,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겠다. 환난 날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을 예, 알아야 되겠고 항상 부르짖음으로 깨달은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나를 찾아라 그 말씀하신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계신다는 진리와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열쇠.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놓치더라도 우리는 그의 이름과 성전에 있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겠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항상 실천해야 될 두 가지. 우리는 예배에 충실해야 되겠다. 본문 삼 절이죠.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고 내 번제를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임을 알아야 되겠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예, 그 소제와 번제를 통해서 축복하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모든 목적은 그러하기에 예배이다. 또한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예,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말씀합니다. 모든 것은 예배로 통한다라는 겁니다. 예, 모든 결론은 예배라는 겁니다. 애굽으로부터 구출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예, 구출해냈다. 예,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그리스도께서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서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 복음의 결론은 우리 하나님 앞으로 인도함. 복음의 목적은 우리의 구원에 있는 것이 예, 아니고 복음의 최종 목적은 그건 하나님이고 하나님께 예, 드리는 예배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어야 하나님께 살아서 예배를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아벨 자신의 예배만 받으실 것으로 인하여 가인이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는 사실도 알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죽더라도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 또한 알았어요. 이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할 때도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아벨입니다. 아벨은 참된 예배를 인생의 목표로 삼았어요. 예, 그의 형인 가인은 매우 거친 사람이었죠. 예, 아벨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벨 자신의 예배만 받으실 것으로 인해서 가인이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도 알았지만 죽더라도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아벨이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할 때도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예, 아벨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은 죽더라도 하나님께 예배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께 먼저 예배드리려는 마음, 기도하려는 마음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다. 예, 그녀의 인생에 끊임없이 풍파가 찾아오죠. 예, 사마리아의 여인의 이야기죠. 예, 다섯 번의 결혼 이후에도 아직 좋은 상대를 만나지 못했어요. 예, 세상에서 버림받은 여인에게 주님의 하신 말씀은 뜻밖에도 예배에 관한 것이었죠. 예, 주님은 다른 말씀 대신 오직 예배에 집중하라, 참된 예배를 말씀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는 세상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반항하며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산산조각을 내십니다. 그리고 십일 장에서 십이 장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예, 중요한 이야기, 그것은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죠. 터닝 포인트로. 예, 갈대아 출신 그리고 인물 없는 데라의 아들. 그러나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 땅에 펼치십니다. 세상의 상징은 바벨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나타내려고 했었고 하나님의 것은 오직 예배고 우리는 예배에 올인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겁니다. 닭장 안에서 자란 독수리는 끝까지 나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앙망하는 존재들이죠. 우리는 환난의 나라 날개를 활짝 펴고 그 환난의 풍패를 나타낼 수 있는 사람들, 풍파를 타고 창공을 가르며 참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난 중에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승리하는 예, 우리의 크리스찬들의 모습이다. 주님을 더욱더 신뢰해야 된다. 예배하는데 생명을 걸어야 되고 주님만 신뢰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나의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기도고, 우리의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믿음입니다. 믿음. 예, to love God is to trust God 이렇게 말하죠. 예, 우리는 어떻게 사람을 사랑을 보일 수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우리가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 또한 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병거와 말 앞에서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해야 되고, 병거와 말은 무시무시한 무기이지만 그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이름만을 불러야 합니다. 환난 날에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말씀을 하셨죠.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는 출애굽 때 홍해 앞의 역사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뒤에는 바로의 병거와 마병들이 추격하고 있었죠. 하나님은 그들의 앞에 홍해를 갈라 당신의 백성들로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시죠. 그리고 바로의 병거와 마병들을 홍해 안에 수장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에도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야훼께 노래하며 일렀으되 내가 야훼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야훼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 아비 하나님이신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야훼는 용사시니 야훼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 병거와 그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그 택한 장관이 홍해에 잠겼다. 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병거와 마병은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물에 뭐 수장돼 버리면 병거와 마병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 이는 역사적인 근거입니다. 골리앗 앞에 있었던 다윗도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 이름으로 예, 너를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이렇게 증거합니다. 야훼 이름으로 나아갔던 다윗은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일반적 그 승리를 이룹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이기게 되는 것이죠. 아무도 뭐 아무도 그걸 그러리라고 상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골리앗을 어떻게 다윗이 그 어린 소년이 이기겠는가. 그러므로 그의 이름을 붙잡고 그를 신뢰하자. 문제는 우리가 항상 예, 포인트가 되는 것은 보좌에 계신 우리의 왕께 우리의 포커스를 맞춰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You can do it 이라고 말해주면 그것으로 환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을 근거하여 예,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나는, 너는, 예, 우리는 할 수 있다.
예, you can do it, I can do it. 그렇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환난 중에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의 무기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